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CAW 캐릭터를 만들어서 적용시키는 것까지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우선 온라인에 들어가서 커뮤니티 크리에이터 쪽으로 들어간 후에 슈퍼스타를 선택합니다. 다른 거는 사실 지금 올라온 게 이미지밖에 없어서 일단 그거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most download를 선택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다운로드 받았던 거니까 좀 더 신뢰, 신뢰도가 있을 겁니다. 여기 딱 들어가면은 저희가 그토록 원하던 여신 버전 알렉사 블리스 이십이 있습니다. <laughs> 다운로드를 합니다. 그 PC나 플랫폼마다 다운로드 속도는 약간씩 차이가 있으니까 그 점은 좀 감안하시고요. 그 후에 나가서 다시 다운로드 커뮤니티 크리에이션으로 들어갑니다. 그 두 개를 다운받아야 되는데요. 아까 지금 알렉사 블리스를 다운받았죠? 그 다음에 다시 다운로드를 선택해서 이번에는 이미지로 갑니다. 네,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첫 번째 거 말고 무조건 두 번째나 세 번째, vote나 아니면은 most로 가세요. 음? 그러면 이제 이미지가 짜잔 하고 뜹니다. 조금 걸려요, 로딩이. 네. 처음에는 안 보이네요. 그러면 페이지를 바꿔야겠죠? 네. 페이지마다 로딩이 좀 긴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알렉사 블리스, 우리 여신을 얻기 위해선 시간이 필요하죠. 오, 찾았네요. 선택을 합니다. 다운로드를 해야죠. 이미지라 금방 받습니다. 자, 이제 적용을 해볼 시간이 왔네요. 음, 일단 나갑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요, 은근. 자, 뭐 다른 캐릭터들도 받으면 되는데 그건 나중에 하시고요. 일단은 제가 알려주는 방법으로 일단은 우리 간여신 알렉사 블리스를 사용해 보자고요. 음, 크리에이션 쪽에 슈퍼스타로 일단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가 나와요. 알렉사 블리스 이십이 보이죠? 그러면 선택합니다. 그냥 쓰셔도 무관해요. 그냥 쓰셔도 큰 문제는 없는데 이 선택 화면에서의 어떤 좀 자연스러움을 위해서는 다른 방향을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여기 메뉴 포즈가 있는데요. 메뉴 스크린 포즈는 이 쓰리디 모델링을 그대로 포즈화 시켜서 밖에다 보여주는 겁니다. 음. 알렉사 블리스 이 캐릭터 자체 만드신 분이 워낙 퀄리티 있게 뽑아서 사실은 이 포즈만으로도 그럭, 그럭저럭 괜찮게 나오거든요. 이 포즈를 선택하면 그 포즈로 첫 번째 선택할 때가 나오는데 최대 네 개까지 세컨로 잡아놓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약간씩 조금씩 변화를 주는 거죠. 하지만 좀 더 이쁜 걸 하고 싶으면 나갑니다. 일단 여기 선택보다는 나가서 Personal Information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custom image를 선택합니다. 그럼 여기에 아까 그 이미지가 뜹니다. 이렇게 하고 Accept 적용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다시 Accept, 한 번 더 Save, 여기까지를 다 하셔야 적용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적용이 안 돼요. 그 다음에 Yes, 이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 밖으로 나가는 사이에 로딩이 있어서 적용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게 적용이 되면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고요. 어떻게 나오는지. 로딩 깁니다. 그 정말 깁니다. 은근 기니까 사실 저는 카우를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오류도 많고, 이거 이따가 오류에 대한 얘기는 제가 해드릴게요. 해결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one and one normal. 네. 충분하겠죠? 자, 이번엔 제가 직접 조정해 볼게요. A로 갑니다. 알렉사 블리스 이십이 있네요. 아, 이쁘게 나오죠? 진짜 그냥 오리지널 캐릭터처럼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상대방은 우리 핀드의 여인 알렉사로. <laughs> 네. 레슬매니아에서 알렉사 블리스와 알렉사 블리스가 붙습니다. <laughs> 저는 저 여신 때 알렉사 블리스를 너무 좋아해서, 하지만 지금은 리브 모건으로 갈아탔지요. 네. 리브 모건이 훨씬 이쁩니다. <laughs> 미쳤나봐. <laughs> 네. 일단 등장신에서 알렉사 블리스의 옛날 그 카우 요소 같은 게 그대로 있어서 사실 이런 등장신은 거의 그대로 재현돼 있어요. 나중에 디엘씨로 아마 나올 것 같아서 사실은 나중에 디엘씨를 그냥 시즌 패스나 디엘씨를 그냥 사서 즐기는 걸 고려하고 있습니다. 네. 잘 표현했어요. 진짜 비슷하게 나옵니다. 실제로 알렉사 블리스 등장신이 있다는 거예요. 만들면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이거를 디엘씨로 뺀다는 게 얼마나 얄밉습니까? <laughs> 네. 근데 등장할 때 슈퍼스타라고 발음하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음. 나중에 디엘씨가 제대로 나오길 기대하자고요. 그래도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오, 예쁘죠? 여신입니다. 하지만 이, 이 카우를 쓰는 순간부터는 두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는 유니버셜, 유니버스죠. 유니버스 플레이가 안 돼요. 무조건 오류가 납니다. 그 제가 오류 나는 원인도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음, 일단 경기 잠깐 한번 볼까요? 네. 실제로 이 카우에서는 고쳐야 될 게 있는데, 피니시를 알렉사 블리스 그 turnbuckle에서 쓰는 트위스트 그 splash가 있는데, 그게 finish로 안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edit 들어가서 finish만 turnbuckle에서 쓰는 알렉사 블리스 finish가 있거든요. 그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게 유일한 단점이에요. 외모는 뭐 제가 볼 때는 원작자가 올려놓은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잘하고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계속 경기를 볼 필요는 없으니까 알렉사 블리스의 외형까지는 만족스럽다. 요렇게 다른 선수들도 요렇게 적용하면 됩니다. 크리스 제리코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현실감 있게 우리 제리코 옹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다른 캐릭터들도 이렇게 하면은 에이이더블유 선수나 아니면은 레전드 선수들을 좀 더 실감나게, 좀 더 사실적으로 카우에서 활용할 수 있게 돼요. 당연히 보기도 좋은 게 먹기도 좋죠. 음, 그래서 이게 비교를 한번 해드리면은, 아, 적용 시간은 좀 걸립니다. 지금 크리스 제리코는 진짜 같죠, 저렇게 하니까. 근데 그 포즈 잡는 걸로 해서 올려놓은 크리스찬 이공이이 그 에이이더블유예요. 케니 오메가나 이런 거는 보기가 싫죠. 네. 그래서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적용하는 거는 가능하면은 카우를 제대로 가지고 노실 거면 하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이 이미지들도 전부 다 이미지 다운로드해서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걸 적용하는 순간 universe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universe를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 다시 하고 싶다. 전체 다운받은 카우 캐릭터를 다 지우셔야 돼요. 근데 사실 카우 캐릭터가 문제가 아니라 카우 캐릭터를 다운받을 때 카우 캐릭터에 붙어서 나오는 이미지가 문제인 거예요. 사실은 이미지 때문에 오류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미지만 없으면 오류가 발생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단순한 외형만으로 만들어진 카우 캐릭터들은 universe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하는 캐릭터들은 universe를 무조건 오류나게 만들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미지만 지우면 되지 않냐 하지만은 그 카우 캐릭터들 대부분이 완전 꼬여 있어서 그게 힘듭니다. 그래서 그걸 지우시고 플레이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카우 관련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